공자 탄생 2576년 창원향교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. 춘기 석전대제가 대성전에서 문선왕 공자를 비롯한 25분의 성인을 기리는 제사로 국가중요무형유산 85호로 지정된 의식행사가 지난 3월 9일 있었습니다. 유건도포를 입은 집사들이 공자를 모시는 사당인 문묘에서 옛 성현들이 학덕을 추모하며 지냈습니다. 초헌관이 향을 피우고 폐백을 올리는 전폐례를 시작으로 오성 위에 잔을 올리는 초헌례, 아헌례, 종헌례, 음복례, 망예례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초헌관은 제례에서 세 번의 잔을 올릴 때 맨 처음으로 술잔을 신 위에 올립니다. 전통 의례 중에서 우리가 보존할 가치가 있는 전통으로 일반인 참여도 가능합니다. 모든 향교에서는 3월과 9월 두 차례 제례를 지냅니다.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